어서오세요. 쏘다화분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7월 9일 일요일이고요. 421차 영상입니다. 햇살 좋고요. 살짝살짝 불어오는 바람도 좋습니다. 벌써 가을을 기다리면 욕먹을까요? <laughs> 가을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어떻게 보내셨는지 모르겠어요. 주말 마무리 오늘 저희 영상 보시면서 편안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이들 보겠습니다. 2만원짜리네요. 사이즈 좋고요. 가볍습니다. 키는 12cm, 여기는 10cm고요. 여기는 11cm 지름이네요. 키는 11이고요. 얘는 또 키가 조금 크니까 입구가 조금 작네요. 9cm, 키는요 13cm가 살짝 넘고요. 가벼워요. 물마름 좋은 화분이고요. 다리 이렇게 통통한데 무겁지 않습니다. 입체적인 꽃들이 예쁘게 붙어 있지요. 3개 6만원 세트입니다. 여기에 선물 따라가는데요. 짠! 오늘은 선물이 2개가 따라갑니다. 이 아이들은요 24,000원에 왔던 아이들입니다. 오늘 똑같이 그냥 6만원에 드리겠습니다. 2만원씩 해서요. 10.5cm, 지름은 10cm, 가운데 건 조금 넓어서 11이고요. 키는 10.5 정도 됩니다. 두 아이는 바디도 똑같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살짝 다르게 생겼고요. 6만원 세트 선물 2개 드리고요. 자, 가운데 롱분 타입 이 아이들은 만원짜리고요. 옆에 아이는 8,000원짜리예요. 8,000원짜리 2개, 롱분 타입 5개. 키가 얘만 살짝 크죠? 기본적으로 8.5cm에서 9cm 사이입니다. 얘는 크니까 안 잴게요. 여기 보시면 6.7cm 정도의 지름. 또 이게 작아 보이니까 또 재보면 작은 건 6.4cm, 6.4cm 이상 나오는 지름 보시면 되겠습니다. 꽃들 너무 예쁘죠? 입체감 있고요. 여기는 외두 하나 심어도 되고요. 수형 늘어지는 조그만 아이들 심으셔도 예쁘고, 요건 8,000원짜리인데 지름이 좋아요. 7.5cm가 넘고요. 내경은 6.5cm. 이렇게 앙증맞은 타입. 크지는 않고요. 사이즈 잘 봐주세요. 모두해서 66,000원 세트. 여기에 선물로 8,000원짜리 하나 또 같이 갑니다. 이번 아이들은 루디 화분입니다. 멋스러운 아이들이죠. 주물럭 화분이고요. 키는요 여기는 10cm, 여기는 9.5cm, 이쪽은 10cm 정도, 여기도 10.5cm 정도. 골고루지요. 형체도 다양합니다. 아이고 작아. <laughs> 그래서 입구도 이렇게 다양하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생기고 사이즈 보겠습니다. 이쪽은 바깥 긴 지름이 10.5, 내경 보시면 7, 내경만 갈까요? 여기는 내경 7.5요. 두 개 보셨고 또 이 아이는 이렇게 생긴 타입. 아, 여기가 앞이었네요. 제가 그냥 막 놨네요. <laughs> 코사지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내경이 7.5 정도, 이쪽도 8cm.
여기는 내경 보시면 7cm, 이쪽은 6.5 정도 되겠네요. 다양하게 사이즈는 나오지만 몸매는 다 멋있습니다. 18,000원짜리가 4개입니다. 72,000원 세트고요. 2,000원 떼고 70,000원에 모시겠습니다. 또 다양하지요. 몸매가 재밌게 생겼어요. 여기는 고리가 2개 달렸고 여긴 또 고리가 하나 달렸고요. 여기는 이렇게 이어준 느낌. 사이즈 보겠습니다. 내경, 아이고 여기는 또 입구가 올라와서요. 내경 이렇게 보시면 7cm 정도, 7cm 정도 나옵니다. 키요. 키는 10cm. 여기 내경도 느낌적으로 재면 8cm 정도. 여긴요 7cm, 이쪽은 7cm 살짝 넘습니다. 키 볼게요. 9cm입니다. 10.5cm. 여기도 11cm 정도. 얘는 조금 키가 크니까 수형 있는 거 심으시면 좋고, 이렇게 생긴 건 창이나 군생 심으셔도 이쁘겠지요. 72,000원 세트 역시 2,000원 떼드릴게요. 70,000원에 모십니다. 꽃바구니 화분입니다. 개당 20,000원짜리예요. 이거는 입구가 넓어서 큰 창 심으셔도 괜찮겠어요. 13cm가 넘게 나옵니다. 내경 보시면 12cm고요. 키는 11.5cm가 넘네요. 11.5cm 이상. 핑크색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깔끔한 타입이고요. 다리 보세요. 아주 튼튼하게 달렸습니다. 무게감은 조금 있어요. 60,000원 세트고요. 선물은 요 아이 하나 드리겠습니다. 도양분입니다. 요 아이들도 20,000원짜리 3개 60,000원 세트입니다. 키 보시면 9.5고요. 12.5cm. 여기도 12.5cm. 사이즈는 거의 비슷하지요. 한 바퀴 뺑 둘러서 보시고 다리도 안쪽도 깔끔합니다. 60,000원 세트 선물도 이거 하나 따라갑니다. 꽃단분이고요. 20,000원짜리. 오늘 지금 20,000원짜리 3개씩 세트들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근데 제가 이 얘기하면 또 바로 바뀌어요. <laughs> 키 보시면 9cm 살짝 넘어요. 9.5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름은 10cm. 이쪽도 보시면 11cm, 11cm. 얘가 조금 작네요. 이 아이들이 11cm 정도 나오고 여기 짧은 지름이 또 있어요. 복주머니 모양이지만 가로가 조금 더 길어서 식재하기 편합니다. 8cm가 넘게 나옵니다. 우리 꽃단분 유명한 꽃이죠. 대표적인 얼굴이에요. 주물럭주물럭 만든 화분이고요. 복주머니 모양 복이 들어오겠죠. 60,000원 세트입니다. 여기에 선물 하나 드리는데요. 선물도 예쁜 아이로 선물로 6,000원짜리 따라갑니다. 60,000원 세트입니다. 20,000원, 20,000원, 20,000원.
복주머니가 조금 길어졌죠? 수형 있는 거 식재하셔도 괜찮고요. 11.5cm, 긴 쪽 지름은요 10cm가 넘습니다. 짧은 쪽 지름은 9cm 정도. 하늘색이 좀 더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주물럭분이라 사이즈 차이 조금씩 있어요. 여기는 10cm 넘고요. 이쪽 보시면 8.5 정도. 다 예뻐요. 꽃송이 예쁘고요. 이렇게 줄기 표현이 돼 있죠. 옆으로. 두 개는 줄기 표현이 돼 있고요. 여기는 나뭇잎 표현이 돼 있습니다. 6만원 세트고요. 선물은 또 6,000원짜리로 하나 드리겠습니다. 2만원짜리가 5개 나왔습니다. 색깔도 다 예쁘죠? 누구 하나 빠지지 않는 미모 예쁩니다. 키가 약간씩 차이 날 수 있겠는데요. 여기가 11cm, 조금 큰 건 11.5, 0.5 차이 나네요. 애교죠? 여기는 9.5, 여기 지름도 9.5, 거의 비슷하게 나와요. 그러면 뭐 여기는 8.5 정도. 역시 가로가 조금 더 길어서 식재하기 편하실 거예요. 보라색도 예쁘고요. 이파리들 옆에 하나씩 다 달려 있습니다. 뒷모습 보시고 다리는 3개, 그리고 이렇게 흙으로 접어줘서 만든 다리라서 안쪽에 보면 물구멍 보이시죠? 동그랗지는 않고 자연스럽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5개 10만원 세트고요. 여기 선물 좀 거하게 드려보겠습니다. 6,000원짜리가 2개, 12,000원의 선물이 같이 갑니다. 여기는 사각분이에요. 제가 지금 모서리로 세워놨는데 앞모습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옆으로 꽃이 이렇게 옆면까지 나와 있는 거죠. 줄기는 큐빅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요. 꽃 씨방도 큐빅이 간간히 있고요. 전체 다 붙어 있는 건 아니에요. 빠진 거 아니고요. <laughs> 여기 지름 보시면 10cm, 이쪽은 9cm. 가로가 조금 더 커요. 여기는 9cm 이상 나옵니다. 정면 보여드릴게요. 정면. 얘도 한번 재볼까요? 이쪽이 정면이니까 9.5 넘게 나오고요. 이쪽은 9cm. 색감 굉장히 독특하죠. 바디 몸매 색감도 되게 독특하고요. 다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리 4개 만들면서 접어준 채로 물구멍이 형성되는 거지요. 선물은 이 아이 또 드립니다. 저는 이 디자인 진짜 이뻐서 몇 개 식재해놨는데 해보세요. 참 예뻐요. 큼지막한 아이입니다. 개당 48,000원. 두 아이 나왔어요. 키는 12.5cm, 긴 쪽 지름은 20cm 정도 됩니다. 원형이에요. 핑크꽃, 노란꽃. 핑크꽃이 좀 더 꽃이 큰가요? 자, 안쪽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 흙 자체의 매력이 있죠. 이렇게 까만 점이 멋스럽게 이렇게 표현되는 이 흙이 예쁩니다. 그래서 안쪽도 예쁘네요. 분위기 있죠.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렇게 여기 살짝 트임 있고요. 또 바닥면과 벽면 붙여서 이제 고열에서 구워서 살짝 튼 여기 틈이 조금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갈라지거나 깨지지는 않아요. 그냥 틈만 좀 있습니다. 밖에서 보시면 마무리 잘 돼 있죠? 두 아이 96,000원 세트예요. 여기에 선물 큼지막한 아이 드립니다. 지름만 15.5cm, 이쪽 보시면 11cm, 키는 9cm. 선물도 괜찮죠? 서인경분 왔습니다. 따끈따끈한 신상이 왔어요. <laughs> 색감 너무 예쁘죠? 받아보신 분도 예쁘다고 문자 주신 분 감사합니다. 누구신지 아실 거예요. <laughs> 사이즈 볼게요. 키는 10cm 넘게 나오고요. 지름은 12.5cm, 또 12cm. 어디 볼까요? 다 12cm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다리 4개씩 달려 있고요. 이 아이 보시면 하필이면 앞쪽에 크랙이 있죠. 이게 그냥 몸에 어디에나 이렇게 있을 수 있는 부분인데 여기에 있어서 이거 깨졌냐고 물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앞면만 살짝 실금처럼 간 거고요. 중간중간 이런 부분 다 있을 수 있는 그런 건데 정면이어서 굳이 말씀드렸습니다. 더 금가거나 깨지지는 않아요. 이렇게 유약이 마르면서 살짝 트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에요. 다 예쁘고 사이즈 좋지요? 요번 거 디자인 너무 예쁘다고 제가 입마르게 칭찬드리고 있습니다. 9만원 세트고요. 여기에 선물이 만원짜리 꽃바구니가 따라갑니다. 35,000원짜리 멋진 아이가 나왔습니다. 확실히 가격도 올라가고 몸집이 커지면 분위기가 달라져요. 그쵸? 특히 가운데 아이 굉장히 멋있고요. 몸매 보시면 몸매도 이렇게 범상치 않게 생겼죠. <laughs> 이런 스타일이에요. 사이즈도 이 가운데 아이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볼게요. 14cm 넘게 나옵니다. 키는요 16cm 나오고요. 옆에는 조금 날씬인 것 같지만 몸매 차이만 그렇고요. 지름은 거의 비슷해요. 13.8cm, 0.2 차이 나는 것 같아요. 키도 15.5cm. 아, 멋있습니다. 몸값을 하네요. 10만 5천원 세트고요. 여기 선물 드리는데요. 선물 조금 세게 드려봅니다. 여름이라 뭐 다들 좀 축축 처지고 이러시잖아요. 기운 내시라고 또 꽃바구니 2개나 드려봅니다. 역시 35,000원짜리고요. 10만 5천원 세트입니다. 가운데 아이 굉장히 화려하고 멋있죠. 옆에는 또 리본에 꽃이랑 이렇게 했으니까 소녀스럽고 저쪽은 또 분위기 있는 아이고요. 키는요 15.5cm, 여기는 13.5, 여기도 13.5, 여기도 13.5. 어우, 똑같네요. 멋있어요. 어느 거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게 확실히 화려하고 멋있긴 한데 요거 보여드려 볼까요? 바디도 예쁘고요. 제가 좀 호피무늬, 뭐 지브라무늬 이런 거 좋아하는데 그래서인지 또 얘가 눈에 듭니다. 멋있네요.
또 이 아이는 어두워서 잘 안 보실까봐 이렇게 가까이 또 보여드려 볼게요. 몸에는 이렇게 꽃도장이 많이 찍혀 있어서 꽃밭이네요. 10만 5천원 세트에 만원짜리 화분이 2개 갑니다. 2만원의 선물이 따라갑니다. 철화 심기 딱 좋은 화분이 나왔습니다. 가로가 좀 긴 타입이라서 쓰임새 좋은 화분이에요. 철화도 심으시고 군생도 심으시고 깊이감도 꽤 있습니다. 키는요 12.5cm, 긴 쪽 지름이 16이 넘고요. 짧은 쪽 지름이 13이 넘어요. 사이즈 거의 비슷하게 나왔고요. 이렇게 생긴 타입. 철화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가운데 빨간 꽃이 또 선명하지요. 분위기 보세요. 이런 느낌이고요. 다리 4개 아주 튼실하게 달렸습니다. 색감이 이렇게 약간 좀 어두운 톤 아이들은요, 다육이가 물 빠져서 초록일 때도 예쁘고 빨갛게 물 들어올 때도 예쁘고요. 전 짙은색 화분이 조금 매력 있는 것 같더라고요. 35,000원이에요. 3개 10만 5천원 세트고요. 선물 또 꽃바구니 2개 갑니다. 여름 잘 이겨보자고요. 파이팅! 35,000원짜리 화분이 또 3개 나왔습니다. 10만 5천원 세트고요. 여기는 우리 정형화된 꽃 모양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이미지화 시킨 이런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독특하니 예쁘네요. 요 가운데는 또 이렇게 뭐랄까 옷 여민 것 같은 이런 타입에다가 색깔별로 코사지 예쁩니다. 16cm, 이쪽 보시면 14cm가량 되고요. 키는요 12cm. 가운데 아이도 멋있고요. 여기 왼쪽 아이도 또 멋있죠? 이것도 볼게요. 17cm, 오, 크게 나왔네요. 여기는 14 맞고요. 키도 12.5cm, 왼쪽 아이가 조금 큰 듯해서 재봤습니다. 제가 계속 작은 것만 쟀더니 <laughs> 분위기 있죠? 색감이 다 멋있어요. 여기도 선물 드립니다. 만원짜리 꽃바구니가 하나, 아니요, 또 하나. 그래서 2만원의 선물이 갑니다. 멋진 아이들이 2점 나왔습니다. 자, 키를 보시면 16cm가 살짝 넘고요. 지름은 12cm 정도, 여기도 16.5 넘네요. 왼쪽이 좀 더 크지요? 지름은 12.5, 이쪽도 보시면 12.5. 물구멍 큼지막하게 뚫려 있고요. 다리 잘 붙어 있고요. 코사지 분위기 있고 예쁩니다. 뒤에는 이렇게 모래 느낌까지 살려서 더 분위기 있어요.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뒷모습도 심심하지 않죠? 자, 이 아이는 35,000원 두 개입니다. 70,000원 세트고요. 여기도 만원짜리 꽃바구니 선물 드립니다. 여긴 또 짙은 그린색의 바탕을 두고요. 핑크색 꽃이 피었습니다. 오른쪽엔 5송이, 왼쪽엔 한 송이. 한 송이는 잎이 4장 이렇게 붙어 있고요. 키는요 17cm, 여기가 13 나오네요. 이쪽은 12.5cm 나오고요. 키는 17 똑같네요.
키가 조금 큼지막한 것 같아요. 0.5 큰 것 같은 느낌. 앞에 아이보다. 그쵸? 여기도 이파리를 꽃도장으로 표현했고요. 몸매 보세요. 몸매도 심심하지 않죠 정말. 그냥 뒷모습으로 돌려도 괜찮은 그런 퀄리티. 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뒷모습마저도 예쁩니다. 다리 굉장히 안정감 있는 다리고요. 분위기 있는 화분 7만원 세트에 또 꽃바구니 가는데요. 색깔도 맞춰봤습니다. 이 아이 만원짜리 선물 드려요. 양쪽으로 있는 아이들이 키가 좀 더 커요. 타입이 살짝 다르죠. 여기는 한 겹 더 덧댄 것처럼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키가 좀 더 올라간 스타일. 10cm 정도 되고요. 내경 보시면 10.5cm. 내경은 다 똑같아요. 10.5cm. 키만 조금 차이 나서 이 아이들은 9.5 정도 1cm 차이 나는 모델 자체가 조금 다르게 나왔어요. 여기는 이렇게 매끈하게 빠진 타입이고 여기는 이렇게 턱 하나 더 져서 높이가 조금 올라갔고요. 지름은 똑같습니다. 보랏빛 핑크빛 섞인 아이들이 4개, 16,000원짜리 4개, 64,000원 세트고요. 여기에는 4,000원짜리 귀여운 콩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사각형 건이분입니다. 15,000원짜리. 이게 또 쓰임새가 좋지요. 중품 이상 창 심으시기도 좋고요. 이 정도 사이즈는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습니다. 12.5cm, 바깥지름은 14.5cm 사각입니다. 키는요 13cm 정도 돼요. 다른 화분보다 물구멍 좀 큰 편이지요. 바닥 면적에 비해서 물구멍 큰 편이에요. 통풍 잘 되는 타입이지요. 색깔별로 놨습니다. 75,000원 세트고요. 요거 하시는 분께는 건이분 4,000원짜리가 두 개나 선물로 가겠습니다. 만원짜리 사각분 나왔습니다. 똑같은 디자인에 사이즈만 작아졌죠. 바깥지름이 13은 조금 안 되고요. 12.7cm, 8cm 요 정도. 내경은 11입니다. 내경이 중요합니다. 11cm로 기억하세요. <laughs> 숨 넘어가겠다. <laughs> 내경 11cm를 기억하시고요. 키도 11cm입니다. 좀 말을 잘라서 해도 되는데 왜 한 방에 쭉 가느라고 숨이 넘어가나. <laughs> 어디 짤 보니까 외국 닭이 막 울다가 그냥 끊어서 해야 되는데 방금 저처럼 길게 하다가 애가 뒤로 딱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기절할 정도로 울더라고요. <laughs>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 자, 이거 보시면요. 여기 살짝 이렇게 유약 말림이 있을 수 있어요. 틈새다 보니까 깊이까지 안 묻은 것 같아요. 6만원 세트입니다. 여기 선물 요 아이 하나 보내드릴게요. 이거 굉장히 깔끔하네요. 바깥지름만 9.5, 키는요 9cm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들은 7개예요. 7개인데 저희 여기 무대에 다 안 올라가서 같은 색깔 아이를 겹쳐놨습니다. 얘네만 또 공교롭게 색깔이 같아요. 다른 건 흰빛이어도 다 조금씩 다르거든요. 요걸로 볼까요? 13cm, 내경 보시면 9cm가 넘습니다. 키는요 11cm 보시면 되고요. 제일 작은 아이를 기준으로 쟀어요. 7개죠. 7만원 세트. 7만원 세트 선물이요. 요 예쁜 아이 요것도 가격 대비 진짜 괜찮아요. 다리도 예쁘고 여기 프릴프릴한 입구도 예쁘고요. 빨간 아이도 하나 있어요. 이 아이가 하나, 선물이 두 개 따라갑니다. 만원짜리 아이들입니다. 고리분이라고 하지요. 예쁜 고리에 큐빅 포인트 이렇게 달려있고요. 사이즈 완전 좋아요. 만원짜리가 이런 사이즈 대단하죠. 12.5cm입니다. 내경 보셔도 10.5cm 나오고요. 키는 13cm. 어떤 아이 심으셔도 예쁩니다. 초화류 심으셔도 잘 어울려요. 깊이감도 있어서 괜찮은 화분입니다. 만원짜리가 6개입니다. 6만원 세트. 6만원 세트에도 선물이 따라가요. 요것도 색감은 굉장히 고급지죠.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보여지는 퀄리티, 느낌 좋습니다. 6만원 세트예요. 12,000원짜리 타원형 분이고요. 사이즈 완전 좋은 거 아시죠? 긴 쪽 지름이 16.5, 짧은 쪽이 12cm. 근데 이 아이는 그중 키가 좀 낮은 아이 제가 잡았습니다. 16.5, 다른 아이는요 9cm가 넘어요. 다 9cm 넘고 이 아이가 유독 키가 작아서 재봤습니다. 쟤는 많이 넓혔기 때문에 더 낮아진 것 같아요. 그쵸? 얘는 15.5, 이쪽은 12cm. 얘가 옆이 더 길었어요. 그래서 키가 좀 낮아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이들은 랜덤으로 보내드려요. 이 꽃 디자인이 워낙 다양해서 짝을 딱딱딱 맞추기가 어려울 것 같고요. 이렇게 다양한 구성으로 6개 보내드리겠습니다. 12,000원짜리 6개니까 72,000원 세트고요. 선물도 6,000원짜리가 2개, 12,000원이 나가는데요. 이게 얼마예요 그러면? 이걸 합하면 84,000원이 되는 거죠, 세트가. 선물도 랜덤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제 꽃 모양이나 이런 게 조금은 바뀔 수 있어요. 오늘의 마지막 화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계속 눌러주시고요. 아, 눌렀던 분은 또 누르시면 안 돼요. 그러면 풀리거든요. <laughs> 아직 안 누르시고 그냥 계속 시청만 하셨던 분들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쏘다화분, 내일도 쏘다화분.